Horse carriage.
야, 여기 보면은 외국 사람들이 많아요. 관광객들이 많은데 아시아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여기 중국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한국 사람들은 거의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여기. 한국 사람들은 여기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잘 안 와요. 기도요?
Anh ơi lên trước đi.
아, 오케이, 오케이.
Một chút là tha thì
응. 아, 이거, 이거 조금 있으면 이거 한다고. 야, 말이 진짜 똑똑하다. 알아서 비켜간다. 아, 지금 말멀미 하고 있습니다. 말멀미. 제가 말멀미가 심하네요.
ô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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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ừ từ.
어, 잠깐, 잠깐, 잠깐.
Ơ ơ ơ. 괜찮아, 괜찮아.
어, 켰어, 켰어. 어, 길었어, 길었어.
Anh ơi không sao chứ? Trời ơi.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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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이 없네. 말멀미. 지금 부채질 해주고 있어. 말멀미. 아, 회복됐습니다. 말멀미. 옥누억.
Uống nước suối.
어, 물 좀 먹자. 와, 토할 것 같다.
Chị Duyên ơi, bán một chai nước suối.
와, 깜짝. 아, Bao nhiêu?
Bao nhiêu? Mười nghìn.
뭐냐? 어. 아, cái này là 이, hai là 이, 어, 이만 là hai mươi,
Gì mà là hai mươi.
어,
Gì gì á? Ba mươi. Sao?
ba mươi là 삼.
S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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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o?
아, 이제 하는 말이 뭐냐면은 이 친구가 이제 오랫동안 일을 했는데, 아, 말멀미한 사람 저밖에 없다는데. 아,
Rồi, lấy phiếu rồi nha.
배를 탑시다.
중간.
중간.
Ok.
이게 이제 메콩 보트 투어거든요.
Hay là bây giờ là đi hai cây số.
응. 아, hai, hai 킬로미터? 지금 물이 보시면은 정글의 물, 색깔이 정글 물색.
B là có ba trăm cái, cái này là có ba trăm cái.
아, 여기에 보트가 바짬까지 삼백 개가 있대요. 삼백 개나. 아, 보트 많네. 만약에 관광객들이 없으면은 이 보트들이 빠른 속도로 사라지겠죠. 근데 삼백 개로 지금 유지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여기에 관광 오는 외국인들이 많다는 거예요.
Coconut đó, ở trong ở trong đó là coconut. Trong đó là giả là có nước.
아, 저 안쪽에 있네, 안쪽에. 아,
Cái đó là có water.
어.
Cái này là no water.
그러니까 여기 있는 코코넛 나무는 물이 없고 저기는 물이 있고. 야, 보트 많다.
three meter.
어, 여기에 수심이 삼 미터라고 하네요. 수심이 되게 깊다. 어,
Có ở đây là có cá sấu đó.
없어, 콩고.
<laughs> Bên lần này là có cá sấu.
콩고. <laughs> 악어 있다고 하는데 제가 예전에 물어봤어요. 여기 악어 없다는 거. 이미 다 들었기 때문에 겁내지 않습니다.
내 입가에 전해진 숨결 마법처럼 사라진 yesterday. 날 스치던 포근한 물결 다시 한번 눈 감으면 see it, feel it. 모두가 잠든 이 밤에 비밀스레 열린 dreamy wonderland.
어, 정남지. 아, 저 배를 타고 돌아가는구나.
Đây.
아, here, here, here. 아, 이제 이 배를 타고 돌아갈 거거든요. 아우, 배멀미. 아, 배멀미가 아니라 말멀미. 아, 아니, 왜, 왜, 왜. 아, 코코넛?
Coconut. Yeah, coconut tea.
아, 아, 컴싸?
Free.
아, free?
Yeah.
어. 아, 말이 싫다. 말이 너무 싫다, 말이. 아. 아, 근데 이, 이 가이드가 너무 친절하게 설명을 해줘가지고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 코코넛은 무료로 준다고 하네요. 이건 면피 무료, free.
Free.
아, free. 이제 돌아갑니다. 아, 네, 이렇게 미토 여행을 끝마치고요. 이제 호치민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미토라는 동네가 호치민에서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이면 올 수 있는 거리거든요. 그래서 한 여덟 시 반? 아침 그때쯤에 출발하더라도 웬만한 코스는 다 돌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호치민 근교 여행지 중 하나가 바로 이 띠엔장 미토입니다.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이 메콩강 투어도 즐겨보시고 그 다음에 또 근처에 있는 자연경관도 보면서 아름다운 이 강의 풍경을 한번 같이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아우, 나오. 아우, 아, 말멀미에, 씨. 와, 말멀미, 말멀미. 네. 아, 말 타다가 멀미해가지고 뒤진 줄 알았네. 아. 네. 아, 넘어졌어요, 넘어졌어. 네. 아. 이거 팁. 네. 아, 일 열심히 해서 주는 겁니다. 네.
전화번호 사장님.
아, 사장님.